그리고 온라인 브랜드 디렉터는요, 온라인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드는 거라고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 만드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저는 신문방송학이나 뭐 이런 것들 미디어 관련한 그 전공은 아니었지만 손으로 뭔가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처음에 만들 때는 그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그 있잖아요, 프로그램. 그걸로 맨 처음에 만들다가 아이패드가 딱 나온 거예요. 아이폰에 있는 아이무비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사서 만들고, 그래서 그렇게 하다 진화를 한 케이스거든요. 혼자 만들다가. 근데 혼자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어딘가 쓸 수 있는 영상을 만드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 혼자 뭐 이렇게 막 만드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김승환 소장님의 책이 나왔을 때 북트레일러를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책은 나한테도 좋지만 소장님에게도 좋은 거고, 이 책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뭔가 검색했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쌓다 보니까 저에게 이런 기회가 왔어요. 그 올림픽 그 공원에 있는 올림픽 파크텔에서 진행을 했던 2박 3일 댄스 테라피 국제 컨퍼런스인데요. 전 세계에 있는 댄스 테라피 관련한 분들이 다 와가지고 축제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굉장히 좀 엄숙한 분위기의 행사도 진행을 했었죠. 근데 이때 2박 3일 동안 아침 9시부터 행사가 저녁 7시에 끝나요. 그리고 나서 그 행사를 2박 3일 동안 취재를 한 다음에 마지막 날, 3일째 되는 날 폐회식을 하잖아요. 폐막식을 하잖아요. 그때 이 영상을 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박 3일 동안 취재를 하고 밤새 편집을 하고 그 마지막 날에는 찍은 것까지 합쳐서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그때는 이제 굉장히 이제 아마추어였던 게 라는 거를 편집을 하는 거나 만드는 거에 1, 2분짜리는 만들어 봤지만 제가 기가급 영상들을 다 다루고 나서 그걸 다 잘라야 되는 그런 경험은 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 기본적으로 10기가, 20기가 막 이렇게 넘거든요. 근데 그런 영상을 잘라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자르고 나서 편집까지 다 했는데 렌더링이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영상을 진짜 그 WMV나 이런 걸 뽑아내는. 근데 그런 거에 시간이 걸릴 거라고 제가 예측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당장 보여줘야 되는 시간은 1시간 앞으로 코앞으로 나왔는데 렌더링 시간이 막 한 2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큰일 난 거죠. 이거는 2박 3일 행사인데. 그래서 진짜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일부러 집에 있던 데스크탑까지 다 들고 갔거든요. 노트북은 한계가 있어서. 근데 결국에는 렌더링을 못해서 어떻게 했냐면 <laughs> 4층에서 저희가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1층 행사장까지 그냥 데스크탑을 다 들고 내려가서 데스크탑을 그냥 빔 프로젝터에다 연결을 해서 그냥 프리미어 그 화면상으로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진짜 너무 죄송하고 우선은 민망하고 막 눈물이 날 것 같았는데 어쨌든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요. 굉장히 슬프고 힘들었죠. 맨발로 여기를 막 돌아다녔거든요. 촬영을 할 때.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한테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런 온라인 브랜드 디렉터로서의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개인 브랜드 사관학교라고 하는 거를 제가 한 지금도 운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저는 한 2기 정도까지 같이 기획이랑 운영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어떤 분은 웨딩 플래너로 이제 회사에 다니시고, 어떤 분은 여행 소통가로 개인 브랜드를 만들고 계시고, 어떤 분은 뭐 문화 컨텐츠 기획자, 어떤 분은 그 해외 그 뭐죠? 해외에서 일을 하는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해외 인턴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중개해주는 그런 일들을 회사에서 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조차도 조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 브랜드를 위해서, 내 이름 하나로도 먹고 살기 위해서 본인의 브랜드를 개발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렇게 개인 브랜드 사관학교에 함께 하시게 됐었고요. 이거 할 때도 저 매주 매주 울었어요. 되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깡따구가 있고 막 엄청 막 셀 것 같고 막 이렇다고 하는데 제가 늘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몰래 몰래 울고 막 이렇게 눈물 닦고 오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이때는 왜 이렇게 힘들었냐면요. 제가 이때 26이었는데 우선은 사람들과 같이 한다는 게 기가 빨리잖아요. 앞에서 뭔가 진행을 한다는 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앞에서 진행을 하고 전체 진행을 제가 하는 건 아니었지만 누군가를 관리하고 진행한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끝나고 나면 그 긴장이 확 풀리는 게 매주 매주 눈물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슬픈 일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일이 힘들어서. 그러면은 이번 주에 끝나고 울고 다음 주에 또 하고 또 울고 10주를 맨날 맨날 울면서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어쨌든 정말 좋은 결과로 자신의 이름으로 책도 내시고 그다음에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굉장히 이제 보람차고 굉장히 열심히 했던 순간이었고요. 거의 마지막입니다. 똘준찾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인순이 선생님이 강원도 홍천에다가 다문화학교, 해밀학교라고 하는 거를 이제 만드셨거든요. 개교한 지 이제 거의 한 1년 정도 되셨는데 그때 조금 인연이 돼가지고 개인적인 친분이 이제 저희 그 제 멘토 선생님과 같이 되게 됐고, 만나기만 하면 그렇게 수다를 4-5시간씩 떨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할 말이 많은지. 그냥 요즘엔 어떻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하다가 난 요즘에 뭘 하고 싶은데 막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난 요즘에 뭘 하고 싶은데 이런 걸 해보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군대 가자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군대 왜? 그래서 그 인순 선생님이 홍천에 계셨는데 그 홍천 근처에 군대가 있었대요. 그 학교 근처에, 해밀학교 근처에. 근데 군대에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이런 뭐랄까 자기 성찰의 시간이 없고 그런 계기도 없고 시간도 없고 누가 터치도 안 해주고 이런 게 굉장히 가장 문제이지 않을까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마침 그때 저도 그 조인신 대표님이라고 하고 하는 저희 멘토 선생님이랑 300 프로젝트로 이제 군대 쪽으로 컨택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같이 하자, 그럼 같이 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군대를 제가 두 번이나 가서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군대라는 게 여기에 혹시 다 군대 다녀오셨어요? 네, 다녀오셨죠. 제가 철없는 시절에는 군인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laughs> 네, 군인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철없던 시절에는. 왜냐면은 이제 뭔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군인 중에서 다녀온 친구 중에서 김병장 병에 걸린 친구가 있었어요. 병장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를 했는데 막 뭘 시켜 계속. 그래서 그런 애들이 좀 있었어요. 복학했을 때 병장병이라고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있고 해서 여러모로 제가 막 되게 군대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인상이 있었는데 이런 일들을 준비를 하면서 아, 군대라는 곳이 정말 감사하고 <laughs> 네, 우리나라를 지켜준 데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 2년 동안 그 시간 동안 아, 본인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이런 시간을 군인들에게 정말 필요로 하는구나. 네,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게 해주었던 그런 네, 경험이었습니다.